안녕하세요. 오늘은 데일리로 할 수 있는 숏컷 스타일링에 대해 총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숏컷 스타일은 사실 커트만 잘 해놔도 크게 스타일링 할 게 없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숏컷 스타일은 다양한 스타일을 할 수 없잖아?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숏컷도 숏컷 나름 스타일을 조금씩 바꿔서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스타일링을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스타일로 가장 간단한 스타일링, 앞머리 스타일링을 해볼 건데 머리를 말릴 때 먼저 앞으로 다 쏟아서 말려주세요. 이렇게 앞으로 머리를 말려주고 앞머리를 내릴 때는 정가르마 하는 게 제일 이쁘거든요. 이렇게 정가르마를 타고 앞머리를 뺀 나머지 부분은 귀 뒤로 꽂아주세요. 이렇게 귀 뒤에 다 꽂아주고 앞머리만 빼놓고 이 롤빗을 이용해서 앞머리 드라이를 해줄게요. 이렇게 가운데 먼저 열을 주고 말아주고 식힌 다음 풀어주세요. 그 다음 얼굴을 커버할 수 있게 양옆으로 당겨서 드라이를 해줍니다. 이렇게 롤빗으로 앞머리 드라이를 해준 다음에 볼륨을 위해서 가닥가닥 잡아서 가벼운 스프레이로 고정만 해주세요. 숏컷인 분들은 여기 뜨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시기 때문에 이쪽은 귀 뒤를 접어서 가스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이대로 눌러주면 여기가 덜 떠요. 이렇게 가닥가닥 잡아서 스프레이만 뿌려줘도 더 자연스러운 텍스처를 연출하실 수 있으세요. 두 번째로 자연스러운 잔머리 스타일링을 해볼 건데 먼저 가르마 방향을 정해주고 가르마 방향대로 말려주세요. 뿌리 쪽에 바람을 주면서 말리면 자연스럽게 볼륨이 살아요. 이렇게 머리를 다 말려준 다음 옆머리는 귀 뒤에 꽂아주고 앞머리를 다 털어서 내려주세요. 이렇게 앞머리를 털어서 내려준 다음에 여기 M자 부분 있잖아요. 이 M자 부분만 잔머리를 빼준다는 느낌으로 이 가르마 부분만 이렇게 올려주고 앞머리를 빼주세요. 반대쪽도 M자 부분만 남겨놓는다는 느낌으로 빼주고 여기는 올려줍니다. 이 가르마 부분만 앞머리를 올린다고 생각하고 가스 스프레이로 고정만 해주면 되세요.
다음 세 번째 스타일, 잔머리 스타일링에 이어서 바로 포마드 스타일링을 해볼 건데, 포마드 스타일링은 윤기나는 모든 제품으로 활용 가능하고 오늘 저는 이 제락스를 이용해서 포마드 스타일링을 한번 해볼게요. 윤기의 정도에 따라 듬뿍 떠줍니다. 제락스를 손바닥에 비벼서 가르마대로 막 발라주세요. 제품의 양 조절은 취향에 맞춰 바르시면 되세요. 일단 막 젖은 느낌으로 발라주시고 귀에 꽂고 이렇게 제락스를 딱 붙여서 발라주면은 가르마 부분까지 볼륨감이 없기 때문에 얼굴이 굉장히 커 보이죠? 그래서 가르마 부분만 볼륨을 줄 건데 이 장핀셋을 이용해서 볼륨을 줘볼게요. 이 가르마를 사이에 놓고 양쪽 머리를 가져와서 찝어줍니다. 이렇게 찝어주고 제품이 발려있는 상태에서 집게를 찝어놨기 때문에 굳이 드라이기 열은 주지 않고 한 일, 이 분만 있다가 빼볼게요. 이렇게 뺀 다음에 결 정리만 해주고 집게를 이용해서 가르마 쪽에 볼륨만 살짝 올려주고 이 꼬리빗을 이용해서 잔머리를 한번 빼볼게요. 얼굴에 약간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가닥가닥 살짝씩만 빼주시면 되세요. 포마드 스타일링은 윤기나는 스타일링이기 때문에 물 스프레이로 고정을 해줄게요. 네 번째 스타일은 귀여운 느낌의 컬을 넣어볼 건데 숏컷은 모발이 짧기 때문에 웨이브를 자칫 잘못 넣으면 머리를 다시 감아야 되는 사태가 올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가닥가닥 잡아서 동글동글하게 말아줍니다. 앞머리는 앞으로 말아주고 이렇게 가닥가닥 잡아서 뿌리서부터 동글동글하게 말아주세요. 여기 아랫단은 한꺼번에 잡아서 말아주세요. 이렇게 말고 귀 뒤에 꽂아보고 부족한 부분은 컬을 한 번 더 굴려서 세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저처럼 가닥가닥 동글동글하게 컬을 넣어줘야 이 컬들이 합쳐지면서 귀여운 숏컷 스타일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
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스타일, 애즈펌 스타일링인데요. 애즈펌 스타일링은 가르마가 확 갈라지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부터 가르마를 타놓고 앞쪽으로 내리면서 말려주세요. 이렇게 말려준 후에 이 볼륨 매직기를 사용해서 볼륨과 컬을 넣어줄 건데, 가르마가 확 갈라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가르마 쪽도 가닥가닥 잡아서 앞쪽으로 볼륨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볼륨을 넣어주고 옆머리는 귀 뒤에 꽂아준 다음 이렇게 볼륨만 넣고 끝에 쪽에만 살짝 잡아서 가볍게만 뒷방향으로 넘겨줄게요. 여기서 컬이 너무 땡글땡글하게 들어가면은 자연스러운 느낌이 없기 때문에 살짝씩만 뒤로 넘어가게 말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모발 끝만 컬을 살짝씩 넣어주시고 이제 가스 스프레이로 고정만 해볼게요. 이렇게 스프레이로 가닥가닥 잡아서 고정만 해주시면 자연스러운 애즈펌 스타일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제가 데일리로 할 수 있는 숏컷 스타일링들을 정리를 해봤는데 어, 지금 숏컷을 하고 계신 분들, 숏컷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